성, 석문방조제로 오늘은 낚시를 갈 건데 일단 오늘 많이 잡을 거니까 좀 가방 챙기고 삼각대 카메라 챙기고. 너도 갈래, 옥실아? 어? 갈래? 가, 안 가? 안 가? 너 집에 있어, 나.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 아, 아, 아. 저 옆자리에 지금 일단 오후 세 시에 도착을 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쪽은 그냥 일반 담수, 여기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있어요. 뜨문뜨문 다 사람들이 중간중간 있거든요. 사실 코로나 때 하기 진짜 좋아.
왔다, 왔다.
아니, 아니 좀 전에 잡았던 애가 왜 또 왔어? 방금 잡았다가 놓아줬는데, 아씨, 귀찮게 했으니까 여기서 좀만 놀고 있어라. 또 너냐? 왜 자꾸 너만 나오냐? 아, 귀찮아. 야, 진짜 애장어다. 요만해, 요만해. <laughs> 이거, 이거 풀어줄게, 바로. 야, 빨리 빼줄게. 아. 얘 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살려줬어. 빨리 가. 이 바보야. 이거 가지도 못해. 왠지 죽을 것 같아. 너무 조금해. 초점이 안 잡히네요. 이 앞까지 찼거든요, 물이.